네, 이백이 페이지 바라봅니다. 이백이 페이지 아까 설명했던 그대로 한번 다시 계속 보시죠. 어떻게 써 있습니까? 여기서 보시면은 이 비율이 삼각형, 이게 평행하단 말이야. 평행, 평행, 평행하잖아. 그러니까 X 대 B는 그 다음에 M 대 M 플러스 N이다. 이걸 정돈한 것이죠. 이렇게 돼버리니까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 그럼 X가 뭐냐? M 플러스 N 분의 비엠이다. 이렇게 쓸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A, C, D 이 삼각형, 이 삼각형에서도 똑같잖아요. Y 대 A는 뭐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N 대 M 플러스 N이다. 비율이 똑같으니까 엠엔, 엠엔 비율이 같잖아. 길이가 같다는 것이 아니라 이 비율이 같다는 것이기 때문에 네, 하는 짓은 똑같습니다. 여기까지 됐고요. 그 다음에 뭐 엑서사이즈 한번 바라볼까요? 뭐라고 써 있습니까? 여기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이야. 그 다음에 여기서 십오야. 근데 사 대 육이 되는 거래. 그러면 이 문제는 어떻게 푸냐면 얘랑 평행하게 선을 싹 그어버렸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입니까? 십으로 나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뭡니까? 사 대 십은 맞죠? 사 대 십은. 그 다음에 여기를 x라고 할까요? x 대 얼마이다? 오이다. 이렇게 나온 거잖아. 그러니까 이 x가 얼마야? 이가 되는 거죠. 요 길이가 이가 됐어. 이하고 십하고 합치니까 얼마이다? 십이이다. 이렇게 쓰면 끝이죠. 네, 다음에 밑에 이것도 그냥 설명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빠르게 그냥 보세요. 여기서 에이디, 이에프, 비씨 평행이란 말이야. 근데 삼각형을 요렇게 만들어 놓은 요 삼각형을 볼 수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내가 x라고 한다면, 자, x 대 십오는 사 대 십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x값이 육이 나왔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이제 이 삼각형을 보는 것이죠. 이 삼각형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y라고 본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y 대 십은 육 대 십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y 값이 얼마이다? 역시 또 육이 나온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육, 여기서 육 합치니까 얼마가 된다? 십이가 된다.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삼 번. 자, 빨리 봅시다. 먼저 삼각형이 있는데 요 삼각형 에이비이, 그 다음에 또 삼각형이 있어. 뭐라고 있냐면은 씨디이 이렇게 있을 때 얘랑 얘가 평행이야. 평행. 우리 알죠? 평행이니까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뭐다? 닮음이다. 그러니까 A 대 B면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A라고 한다면 여기는 B가 되겠죠. A 대 B. 비율이야, 비율. 당연히 또 아, 뭐 됐습니다. 네, 요까지 쓰면 되고요. 그다음 만약에 여기가 A의 비율을 유지하면 여기는 B의 비율을 유지하는 것이다. 이 비율과 이 비율과 이 비율이 어떻다? 같다. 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음이니까. 여기까지 됐지? 그러면은 방법 일 번 얘를 쳐다봅니다. 자, 우리가 원하는 것은 뭐냐면요. 삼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 이에프, 이 길이가 얼마냐라는 거야. 이 길이가 얼마냐. 자, A 대 B를 썼어. A 대 B를 썼어. 그러면은 이거는 뭐냐면 여기의 길이가 A 대 그 다음에 이게 B의 비율을 유지하고 있는 거야. 그럼 여기서 보세요. F 대 B의 비율은 뭐냐? F 대 B의 비율은 A 대 A 플러스 B의 비율과 같다. 그래서 얘가 나온 것이고 요거 요거 곱하고 요거 요거 곱한 게 같죠. 그러니까 A, B 분모, 그 다음에 여기 A 플러스 B가 있었던 게 이쪽으로 내려와서 이에프는 뭐냐? 얘랑 얘를 더해. 그 다음에 얘랑 얘를 곱한 걸 분, 분자에다가 써주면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되겠죠? 네. 여기도 똑같으니까 뭐 특별히 할 필요는 없고요. 지금 방금 썼던 얘는요. 살짝 그걸 외워주는 것이 좋겠죠. 그래야 시험을 볼 수 있을 거 아니겠어? 다시 봐. 이 길이가 얼마냐면 이 두 비율이 있잖아. 길이는 필요 없어. 아, 길이가 필요 없는 게 아니야. 길이도 필요해. 네, 길이 필요합니다. 이 두 개를 갖다가 더했어. 이 두 개를 더했어, 더했어. 이거 두 개를 더하고 그 다음에 그걸 분모에다 깔고 이거 두 개를 다시 곱해. 그거를 분자에다가 깔면 된다. 네, 이백이 페이지 마칩니다.